누구, 누구도 와요. 빠밤. 엠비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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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비케이. 티아라 있던데. 진짜 예쁜 사람 나올 것 같은데.
대박. 저거 누군지 몰라? 깜짝 놀랐어요. 저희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애들은 현존 지금 걸그룹을 하고 있는 애들이야.
뭐? 어이?
안녕하세요. 엠비케이 연습생 기희현, 다니, 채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렇게 있어요.
구월 십사일 날 했었습니다. 제 무대 보면서 너무 부족하다는 게 너무 많이 보이고 그래서 회사랑 얘기 잘 해가지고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긴장돼요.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So, so shut up, boy. So shut up, shut up. 앞에선 한마디도 못하더니 뒤에서 내 얘기를 안 좋게 해. 어이가 없어. 출근 bad girl, 사랑은 good girl.
연습생 때부터 같이 데리고 했던 네, 친구들인데.
그리고
너와 나 꿈.
나 귀여운 거 봤지?
리더가 기희현.
네. 댄스 잘하시는 분. 그럼 여기로 할게요.
리더잖아요. 잘 따라와준 친구들이 많아서 리더라는 책임은 다 전하고 싶어요.
어떻게 리더가 이끌어가지고 잘 따라와줬는지 한번 볼까?
참 에너지 없이들 춘다. 목숨 걸고 해, 목숨 걸고. 네. 방송이고 나발이고 나 지금 이거 이해를 할 수가 없어. 기희야, 너 애들 안 가르쳤어? 어? 분위기라도 좀 좋게 만들어 봐봐.
네.
본인이 리더인데 다른 팀원들이 다 떨어질 거라고만 하네요.
미안해, 잘 좀 있는 것 같아.
이왕 리더의 역할을 맡은 이상 잘 이끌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거든요.
아, 여려가지고. 야, 너 때문에 애들 다 F 갈 거 지금 집에 간다고.
그래! 그래!
기야! 기야! 기야!
표정 같은 것도 살아있었었고 보컬도 안정적이게 해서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나 오가 이게 너무 왼손, 왼손 어떡할 거야 저거?
손녹화보다 어마어마하게 발전했어요.
연습 많이 했네.
어, 좋아, 좋아.
결과에 맞게 다리 이동을 할 거예요.